친일 매국 세력들은 오로지 자신들의 안위와 영달만을 추구할 뿐이에요. 일제 강점기부터 지금까지 변함이 없어요. 우리 민족의 질곡의 역사 속에는 항상 매국 세력들의 농단이 있었어요. 역사적 사실을 살펴보면 나라와 민족을 위해 목숨을 바쳐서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게 한 독립운동가들은 물론 그분들 후손들까지 가난과 고통, 탄압에서 자유롭지 못한 삶을 살아오셨고, 반대로 독립운동가들과 우리 민족들을 해치고 밀고하고 탄압하던 일에 앞장서서 일본에 부역하고 친일한 사람들은 부귀영화를 누리며 살았고, 해방 후에 단 한 명도 죄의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부와 권력의 기득권을 대물림하여 후손들은 지금도 각계각층에서 사회 지도층이랍시고 군림하고 있어요. 부도덕하고 부조리한 친일파들의 DNA를 물려받은 국힘당과 재벌들, 이제라도 친일파를 청산하고 그 잔재를 깨끗이 씻어내는 국가적 노력이 필요한 때입니다. 이제는 질곡의 역사의 끈을 잘라버리고 진정으로 독립한 영광된 대한민국을 건설할 때입니다. 십시일반으로 우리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의 뜨거운 애국심이 필요할 때예요. 과거에 죄과를 청산하지 않고서는 제대로 된 미래로 나갈 수가 없어요. 앞으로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로부터 또 외침을 당할 수도 있어요. 그때도 과거처럼 외세에 부역하거나 독립을 위해 투쟁하거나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그러나 그때는 독립운동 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독립운동을 하면 나뿐만 아니라 후손들까지 빈곤 속에서 살아갈 것이고 외세와 협력한 사람들은 더 잘 살 수 있으니까요. 누가 후손들을 빈곤의 구렁텅이로 몰아넣으면서까지 나라를 위해 싸우겠습니까? 역사에 정의가 필요한 이유예요. 그래서 국가를 바로 세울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 사람이 바로 이재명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어린 시절 성남 상대원 공단의 한 공장에서 소년공의 삶을 살았고 여러 공장을 전전하다 글러브 공장의 프레스 기계에 왼쪽 손목이 끼어 손목 관절이 다 으깨져서 장애 6급으로 제2국민역 판정을 받고 병역 면제를 받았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공장 라카실에서 할당량 작업을 끝내고 몰래 책을 봤다고 해요. 그렇게 중학교, 고등학교를 모두 검정고시로 패스하고 중앙대학교 법학과를 졸업한 뒤에 사법시험에 합격해서 법조계 길로 들어서게 됐어요. 성남에서 공장 생활을 했던 것을 인연으로 지역 사회운동가로 활동하다 성남시장의 자리까지 올랐습니다. 그 후 경기도지사로 당선되어서 지사 직무를 수행하다가 10월 10일 더불어민주당 제20대 대통령 후보 경선에서 민주당 제20대 대선 후보자가 되었어요. 이재명 후보는 젊은 시절부터 낮은 자리에서 봉사하는 삶을 살아왔어요.
열심히 일한 사람이 잘 살고 정직한 사람이 명예로우며 함께 사는 세상, 모든 국민이 함께하는 대한민국, 그런 대한민국을 만들 유일한 사람 이재명. 우리 모두 두 손을 굳게 잡고 이재명을 민족의 횃불로 들어 올립시다.